점차 날 것 같은데도 안 난다.
속공이 안 치잖아.
오!
제가 메인을 너무 못했네요.
아니, 안 했어. 근데 제인이가 하니까 이제 볼이 워낙에 돌잖아.
세 개를 놓쳤네.
드리블 끄는 사람이 없잖아, 시간을. 끌지 않고 패스 팍 나가잖아.
조금만 더 움직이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못 보는 이제 움직여야지.
저기도 수비를 안 해가지고 움직일 필요가 없어요. 아, 굴리 굴리!
영준아 움직여줘야지. 손 떼어줘야지, 가서.
뛰어 이 돼지야!
One shot!
One shot, one shot. 어씨, 야, 이게 등치 큰 사람들 먹냐?
잘 못 뛴다 근데 다.
응.
좀 원래 더 속공 레이업 한두 개만 더 넣었으면 쭉쭉 벌어진 건데.
그 사람 멘탈 나가지.
그러니까. 박스요 박스!
박스 영준아, 운동량이 너무 없다.
영준이 이 새끼 어디가 있어?
몰라. 용기를 2번 중에 나은 것 같아.
응?
1번 두니까 자꾸 드리블이 길어지니까 패스가 안 돌잖아. 빨리 늦길이 되잖아. 아까는 패스가 다닥 돌잖아. 그냥 드리블 원투 많이 안 치고.
나이스 수비!
쪄주고. 용기 떼어줘야 돼, 너가 이제. 용기 네가 이제 2번 해줘야 돼, 2번.
아 존나 못하는데 상대편.
가만히 있잖아, 또. 나이스.
굴리! 응. 계속 쳐지는데 상대편도 슛도 존나 못 넣고.
뛰진 않잖아, 또. 아, 좋았다, 이번 거.
Nice. Good 패 good 패!
아유.
에이. 앞에!
그렇지. 떠주고, 용기 떼어주고.
영기야 뛰어! 영기야 뛰어!
아유.
잘라야지.
아.
수비, 수비! 뛰어줘야지, 한영아.
야, 뭐해, 임마, 뛰어!
왜 안 뛰어? 뛰어줘야지.
야, 씨발, 말아먹네.
2점, 2점.
야, 이게 몇 개짜리야? 야, 8점 먹은 것 같은데? 쏠 사람이 없네. 백, 백!
쉬라 그래야지.
맞다, 우리 에이스. 왔어! 야, 백에, 백에!
Back, back, back!
백에! 세 개야?
네, 3개.
야, 한 8개 까먹은 것 같다. 혼자. <laughs>
한영이 형 스페셜 만들자.
파울, 파울. 그렇지.
파울이야, 이거.
아이.
존나 못하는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노는데.
뭐냐, 이거?
바람 넣는
어떻게, 핀이 어딨냐?
여기.
아. 존나 멋있는 거 샀다. 2점, 2점이지.
2점, 2점, 2점. 1점이 어딨어?
1점이야? 두 개 하나 넣었어? 3점 파울이었잖아.
네.
이건 1점.
뒤에 것.
아, 뒤에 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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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1점이네. 하나 푸는 건가?
까비, 까비! 나이스! 던질 사람이 없어.
좁다, 좁아. 때려줘야 돼요. 때려줘야 돼, 미들.
용기야, 네가 던져야 돼. 나이스. 야, 용기야, 네가 움직이다 던져야 돼.
너 2번이야, 2번 오늘은 이제.
던질 사람 없어. 야투 던질 사람 없어, 야투.
떨떠름해. 1번 해야 돼, 2번.
아니야, 저기 형님 있잖아.
그러니까. 근데 지금 포지션, 1번 포지션을 원하니까 지금 뛰진 움직임이 적잖아. 안 돼, 안 돼. 패스가 안 되다.
올려야지. 아따, 안 올리네.
일부러 안 하는 거 아니야? 일부러 그냥.
그런가?
응. 때리잖아, 세게. 그래서 올리면은.
앞에, 앞에.
아유!
그래, 야, 씨발, 다행이다, 야, 다행이다, 그나마.
그래, 네가 하면서 볼이 이게 빨리빨리 원활하게 돌잖아.
<laughs>
드리블 안 치고 길게. 그러니까 용기가 아까 르브론처럼 볼을 많이 갖고 하는 거 있잖아. 플레이를.
푸싱 파울 사이드.
이게 드리블 치는 것보다 패스 가는 게 더 빠르잖아. 패스는 1초만 딱딱 가는데 드리블 치면 오래 걸리잖아. 최대한 드리블은 살살 치고 패스를 쩍쩍 돌려야지.
Good D, good D.
지금 떠주고 용기. 나이스 나이스. 파워가 있잖아.
들어갔다, 이거. 아, 씨발, 느낌이 들어가는 줄 알았어.
안녕하세요.
다음 뛸 거야? 다음에 뛸 거야?
운동화 샀네?
다음 뛸 수 있어?
어?
다음 뛸 수 있겠어? 아니면 쉬어?
아이 뭐 걱정하지.
네.
괴롭힘 좀 다 하다 왔어?
아유. 상환 형은 쉬게 해야 되겠다.
우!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노가리 빠졌네. 씨발.
너무 안 뛰는 거.
아, 씨발, 노가리 빠졌네, 또. 아.
다음부터 팀 파울이요. 들어갔어?
Go go go!
신발이 현란하다. 어? 폴조지? 폴조지? 아, 이름도 씨발 야하네. <laughs> 폴조지가 누구야?
이번에 그거 있잖아.
선수 이름이야?
어.
그 신발 NBA 선수 이번 농구 누구야?
어.
대학생 하다가 신발 터진 거 있지?
어. 아. 어.
그거는 3탄이고 이거는 2.5. 아니 그게 2.5고 이게 3.
급하다, 급해!
까비, 까비.
자꾸, 자꾸 해, 자꾸.
몇 쿼터야?
지금 2쿼터.
두 번째.
2쿼터 끝난 거야,
1분씩 올려, 1분씩 이제. 떠주고, 떠주고, 형님. 영준아, 볼 줘야지, 까드한테.
이거 뭐하냐 얘.
영준아, 까드한테 줘야지, 그거를.
백코트, 백코트.
아직 안 끝났어. 뭐해, 뭐해. 18초 남았는데.
야, 영준이네 걔네랑 했더라? NFL?
어?
우리랑 했던 팀?
어.
그때? 결승전에서?
테테라? 거기 우승했잖아, 소포 무대.
그런 새끼들이 와가지고 우리를.
어? 누가 프로센터야?
박광재.
아, 망했네. 망했네?
아, 박강재 선수야?
망했네?
아, 맞아?
망했네?
맞잖아.
야, 근데 생각보다 덩치가 되게 작다.
아, 쉬워. 그니까.
TV에서 되게 크게 봤는데.
예, 지금.
영화에도 나오지 않았어요?
영준아 쉬고. 형님, 한번 쉬어주고요. 재인이, 환영이. 대곤이, 성현이.
아, 자.
쿼터 바꿀게요. 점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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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잠깐 볼게.
샤프, 샤프, 샤프.
우리가 이기고 있네? 아, 이기고 있었어. 이제 박광재 나왔네. 휘슬, 아니, 휘슬 아니고, 레이업을 4개를 놓쳐가지고, 씨. 4개를 쓰면 몇 점이야. 4개 쉬운 걸 속공 레이업을 다 놓쳐버리니까. 아마추어 뛰는데 왜 프로가 와?